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은 스마트폰 화면을 컴퓨터로 내보내고 싶을 때가 있는데요. 특히나 요즘은 티비 없이 노트북이나 컴퓨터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스마트폰 화면을 컴퓨터와 연결할 일이 더더욱 많죠. 몇 가지 기본적인 조건만 충족한다면 손쉽게 스마트폰 화면을 피씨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컴퓨터의 오에스는 윈도우 텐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만 가능합니다. 아이폰은 지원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와 스마트폰은 같은 공유기를 이용해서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와이파이를 이용한 무선 연결이기 때문에 컴퓨터 역시 무선랜이 장착되어 있어야 되겠죠. 컴퓨터가 반드시 무선랜을 이용해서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컴퓨터가 무선랜이 없고 유선으로만 연결된 경우에는 이 방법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아주 간단하게 스마트폰 화면을 컴퓨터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에서 할 일은 아주 간단합니다. 윈도우즈 설정 화면을 여셔가지고요. 시스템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시스템 메뉴에 들어가시면은 피씨의 화면 표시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피씨의 화면 표시 메뉴 들어가시면은 몇 가지 옵션 사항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조금만 건드려 주시면 됩니다. 가장 첫 번째 옵션 사항에서 항상 끄기로 되어 있는 부분을 어디서나 사용 가능이라고 변경해 주세요. 두 번째 옵션 사항은 스마트폰과 컴퓨터가 연결이 될 때 연결이 요청될 때마다 내가 확인을 해줄 건지, 아니면 처음 한 번만 연결되면 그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연결이 될 건지 그 부분을 선택해 주는 화면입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옵션 사항은 연결할 때마다 비밀번호를 입력할지 말지 물어보는 화면입니다. 이건 역시 본인의 필요에 따라서 비밀번호를 입력하거나 혹은 비밀번호 없이 연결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색 옵션을 켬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이 컴퓨터를 연결할 수 있는 장치로 인식하도록 활성화해주는 옵션입니다. 이렇게만 해주면 컴퓨터 쪽에서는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는 별도로 할 작업은 없습니다. 엘지 스마트폰 같은 경우 퀵패널에서 화면 공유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화면 공유 메뉴를 터치하면 컴퓨터와 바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출시된 지가 좀 오래된 삼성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스크린 미러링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스크린 미러링 메뉴를 터치하면 컴퓨터와 바로 화면이 연결됩니다. 최근에 출시된 삼성 스마트폰에는 스마트 뷰라는 메뉴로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스크린 미러링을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에 이렇게 연결을 허용할지 물어보는 메시지가 나타났습니다. 확인을 클릭해 주세요. 스마트폰 화면이 이렇게 컴퓨터 모니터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영상 하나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시는 스마트폰이 인터넷 연결이 되지 않는다면 정말 불편하겠죠? 저를 비활성화 시켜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 화면이 컴퓨터에서 잘 나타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폰 화면을 가로로 기울이게 되면 컴퓨터에서도 자동으로 화면이 회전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 윈도우 텐의 미러링 기능의 장점은 대부분의 미러링 프로그램은 스마트폰의 소리를 컴퓨터로 내보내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이 방식으로 연결하게 되면 스마트폰의 소리 역시 컴퓨터로 잘 전달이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한 장비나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고도 아주 간단하게 스마트폰 화면을 컴퓨터로 내보낼 수가 있는 거죠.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연결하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전체 화면이 불편하신 분들도 있죠. 그럴 경우에는 마우스 커서를 모니터 최상단으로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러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아이콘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콘 중에서 화살표가 서로 만나는 아이콘이 있죠. 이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그럼 이렇게 창을 작은 창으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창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전체 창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아이콘들이 보이지 않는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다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화면을 컴퓨터로 미러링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비밀번호를 찾는다기보다는 비밀번호를 재설정하는 거죠. 비밀번호는 여덟 자리 이상으로 영문, 숫자, 특수문자를 조합해서 만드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 계정과 비밀번호 찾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